안녕하세요, 알디슨입니다. 이번 주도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ETF 살펴볼게요. 먼저 QQQ입니다. QQQ가 이제 지난주에 이제 계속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어요. 이격률이 조금 이제 좋아진 상태인데, 일단 돌아오는 주에 FOMC 미팅이 있기 때문에 돌아오는 주는 시장의 변동성이 이제 커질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지금 좀 더 길게 보면은 QQQ가 부정적인 divergence가 진행되어 왔었기 때문에 일단 돌아오는 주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FOMC가 있기 때문에 돌아오는 주는 한번 하락했다가 이제 10선 190.48 그 정도까지 하락했다가 9월 마지막 주에는 다시 상승하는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9월에는 미국 증시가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근처에서 마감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PSQ 볼게요. PSQ가 지금 하락하다가 이제 전저점 오니까 조금 반응을 하고 있죠. 전저점 오니까 좀 반응을 하고 있다. 아직 인버스가 완전히 죽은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일단 돌아오는 주는 PSQ가 10선까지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27.63, 10선이나 60선까지는 오를 수 있다. 27 중후반까지 PSQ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는. 지난주에 이제 PSQ 주봉 보면은 몸통 캔들이 짧은 형태가 나왔죠. 그리고 PSQ 주봉 이격률 보면 아직 죽지는 않았어요. 지금 9월에는 당분간 끝났지만 10월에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그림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SPY 볼게요. 일단 9월까지는 미국 주식시장이 상승할 거로 보이지만 10월은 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10월이 주식시장 중에서 가장 위험한 달이죠. 10월 달이 제일 위험하기 때문에 일단 9월에는 상승을 즐기다가 10월에는 조심을 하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SPY 볼게요. SPY 주봉 보면은 여기 검은 선 제가 그려놨는데 이 상승 트렌드가 있어요. 여기 상단이 있고 거기를 만나면서 신고가를 이제 기록할 것으로 보여요. 9월에는 일단 SPY 상으로는 이미 신고가 나왔지만 거기까지 오를 가능성이 있다. 검은 선 위치까지. 그리고 지금 SPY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그렇게 어디 크게 못 가본 상황에서 부정적인 divergence가 그래도 중기적인 관점에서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9월은 신고가 근처에서 양봉으로 마감할 가능성이 높다. 300 위에서 마감할 것을 보고 있습니다. 신고가 근처에서. 월봉 이격도도 지금 좋기 때문에 9월은 일단 양봉으로 마감할 것을 보여요. SDS 볼게요.
SDS도 PSQ랑 다르게 이제 SPY가 신고가 기록하면서 SDS는 이제 밑으로 좀 내려왔죠. 저점 밑으로 내려왔지만 요게 완전히 이제 벗어나는 걸 봐야 좀 더 안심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일단 주봉, 월봉 딱히 볼 거 없고 바이오 섹터 볼게요. 지난주에 이제 XBI가 여기 선에서 한번 노려볼 만하다고 했죠. 거기서 잘 반등했고 이제 상승하면은 이제 저항이 어딘지 보고 있다가 200선 만나면 이제 매도하는 게 좋아요. 200선 만나니까 역시 내려오죠. 200선과 50선, 60선 이 세 가지. 미국에서는 50선 많이 보고 우리는 60선 많이 보는데 거기 그 세 가지가 반응을 제일 많이 하는 두 개의 이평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저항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일단 FOMC까지는 크게 상승하는 그림을 그리지 못할 것이고 돌아온 주는 여기 사이에서 이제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제 마감은 다음 주 마감은 여기 10선과 20선쯤에서 할 것으로 보여요. 다음 주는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보기 때문에 80 초반대 80.74에서 81 거기서 마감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LABD 볼게요. 그러니까 다음 주는 미국 주식시장이 다소 어두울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LABD가 이제 죽는 척 하다가 이제 다시 올라왔죠. 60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아직 완전히 죽은 것은 아니다. LABD 아직 조금 살아있어요. 그리고 지금 일봉상으로는 그림이 조금 무너졌지만 지금 주봉을 보면 주봉상에서는 주가가 잘 지지하면서 이격률이 저점에 계속 높아져 오고 있죠. 여기서 지금 그리고 주봉 10선과 20선 20.94, 21.22 여기서 이제 지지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여기서 지지를 한다. 만약 지지를 제대로 하면은 LABD가 상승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안심만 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니다. 이런 그림이 그려질 수도 있어요. 일단은 지켜봐야겠지만 9월에는 그럴 것 같진 않고 9월은 일단 전반적으로 미국 시장이 상승 마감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반도체 볼게요. SMH 잘 오르고 있고 지금 전고점까지 왔죠. 지금 여기는 이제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요. 전고점에서 이제 반응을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게다가 이격률상에서도 꽤 과열된 상태죠. 여기서는 조정을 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돌아오는 주는 이제 반도체와 더불어서 이제 미국 시장 전반적으로 조금 하락하는 그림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FOMC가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렇게 부정적인 divergence가 형성될 수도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돌아온 주는 부정적인 divergence를 형성하러 갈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돌아온 주는 전반적으로 어두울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SOXS 볼게요. 그래도 일단 인버스 종목은 반도체 인버스는 무너졌죠. 전저점 깨고 이제 충분히 내려왔기 때문에 인버스는 다소 무너졌지만 미국 주식시장이 전반적으로 돌아서면 이것도 다시 올라올 가능성은 있어요. 아직 안심하기는 조금 이르다. 근데 일단은 무너진 그림 볼 수 있어요. SVXY 하나 더 볼게요. 지금 SVXY 전 지금 보고 있는 게 월봉 오랜만에 보니까 여기 20선 저항권에 와 있더라고요. 51.47 지금 저항권 와 있다. 그래서 9월은 미국 시장이 좋게 마감할 가능성이 크지만 10월은 좀 위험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여기 의미 없는 저항권일 수도 있지만 10월에는 한번 조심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마존 하나 더 볼게요. 지금 미국 시장이 잘 가고 있지만 아마존 주도주 중에 하나인 아마존이 조금 못 가고 있다. 아마존이 지금 좀 약세를 좀 띄고 있어요. 주도주가 잘 가야 앞으로도 주시장이 더 잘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가정을 할 수 있는데 주도주가 약세가 나타나면 미국 주시장이 지금 오르고 있지만 10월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는 걸 암시하는 걸 수도 있어요. 지금 중장기 그림을 봤을 때 주가가 어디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아마존. 중요한 대표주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여기 10선, 10선, 20선 저항권 와 있죠. 그러니까 돌아온 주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데 9월에도 여기 10선, 20선을 넘어서지 못하고 하락한다 하면은 10월에 좋지 못한 그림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요. 여기 저항권을 뚫고 가는 게 중요하겠다. 뚫지 못하면은 10월에 큰 하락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10월에 하락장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아마존은 1500 후반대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대표주들을 조금 지켜보면서 주도주들이 무너지지 않기를 바라야겠지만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그건 대비 정도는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일단 일봉상에서도 60선, 120선은 넘어와야 미국 주식시장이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 것으로 보여요. 일단 여기 보는 게 중요하겠다. 오케이. 그럼 이번 주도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ETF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